소방차 접근 중입니다. 즉시 이동 주차하세요. 소방차 접근 중입니다. 즉시 이동 주차하세요. 소방차 접근 중입니다. 즉시
스마트 소방 전광판은 세계 최초로 오 개용 소방 용수 시설에 에이아이와 아이오티를 융합하여 화재 재난 상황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신개념의 재난 알림망 시스템입니다. 스마트 소방 전광판 시스템은 경광등, 안내 전광판, 통신 모듈, 스피커, 차량 감지 센서, 충격 감지 센서 등과 관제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소방 전광판 시스템은 무선 통신망으로 연결되어 상황실에서 관제하고 소방차와 실시간 대응합니다. 평상시에는 차량 감지 센서로 주정차를 감지하고 전광판으로 경고 메시지를 표출하여 불법 주정차를 예방합니다. 그리고 상황실에서 화재 신고가 들어와 출동 명령이 내려지면 화재 발생 지점 인근 스마트 소방 전광판은 신속하게 화재 발생 메시지를 표출합니다. 그리고 주정차 등 교통을 환기시켜 진입로를 사전에 확보합니다. 출동 소방차가 접근하면 스마트 소방 전광판은 직관적으로 소방차 접근을 알려주며 주행 중인 차량들이 길을 터줄 수 있게 하여 골든타임을 확보합니다. 또한 소방차가 접근하면 소화전 스스로 경광등을 작동시켜 소화전을 빠르게 찾을 수 있게 합니다. 스마트 소방 전광판은 삼백육십오 일 화재 재난 예방을 위한 홍보 캠페인을 수행하여 스마트하고 안전한 도시를 만듭니다. 스마트 소방 전광판 시스템.